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10명 기념!
<laughs>
완전 나 10명 될 거 상상도 못했어.
진짜 대박이다. 어떻게 10명씩이나 있냐?
너무 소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 감사. 기념으로다가 우선은 가지고 있는 신발들을 좀 꺼내보았어요.
<gasps> 이게 한 7, 8년 모은 신발인가요?
한 그 정도 되지? 자, 천천히 한번 보면은 너무 많다. 근데 뭐 신어보기가 엄두가 안 나서.
그냥 차례대로 하세요. 차례대로. 응, 응.
그럴까?
우선, 에르메스?
에르메스에서 내가 산 이거는 샌들.
샌들? 음.
이게 이름이 뭐더라? 나이트. 나이트라는, 어머야 우리 뽀야 왔네? 요렇게. 짠! 얘는 굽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거 편하지, 너?
완전 편해. 여름에 거의 이것만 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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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네.
H 로고. 이거는 로즈 골드 색상이었나? 예쁘지? 양말 신고 신어도 예쁘지 않아?
그러네.
요렇게 있고, 얘는 짠!
음,
얘는 에르메스에서 산 폴로 스니커즈인데 진짜 힘들게 구했어.
음,
시즌으로 해서 나는 원래 스테디 하고 싶었는데 시즌 그거라서 이렇게 독특하게 말 그림이 이렇게 있는 거.
음.
짠! 요렇게 이렇게 생긴 거.
굽이 높구나.
이건 높아갖고 어느 신발, 어느 옷에나 다 잘 어울리고 색깔을 가리지가 않아. 흰색이라서.
맞아.
네, 재난 문자가 와서 잠깐 끊겼습니다.
맞아요. 코로나를 빨리 벗어납시다.
그러게 얼른 쇼핑하러 가야 되는데.
네. 자, 이쁘다.
진짜 예쁘지? 이거는 굽이 있어갖고 어느 신발, 어느 옷에나 다 잘 어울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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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휘뚜루마뚜루 완전. 단점은 조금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딱 꼭 맞는 걸 사야 돼. 자꾸 이렇게 벗겨지는 좀 경향이 있어요.
음, 음.
내 사이즈로 원래 샀더니 한 사이즈 좀 작은 게 낫지.
모래주머니를 들고 다니는 느낌?
조금 그러지.
<laughs>
짠! 그렇게 하고 해서 또 에르메스예요.
또 에르메스. 너 에르메스 신발 편하니?
이거는 다 신어보기가 힘드네요.
음, 음,
가죽이 굉장히 편해. 얘는 지금은 아마 안 나올 거야.
어, 왜?
얘는 지금 이 모델이 안 나와.
이거 이쁘던데?
그치? 되게 깔끔하고 예쁜데
그러게. 이거 스테디 갈 것 같은데?
그렇진 않더라고. 근데 얘도 어렵게 구했습니다.
음,
에르메스는 신발이 있으면 그냥 사야 돼.
음. 이 장식이 무슨 장식이죠?
사이즈 있으면. 이거 그냥 에르메스의 시그니처? <laughs> 페가세라는
음, 음, 그래요.
모델이에요. 아주 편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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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검스. 검은 스타킹에 신어도 아주 예뻐요.
또 에르메스. 얘는 니스.
음.
굉장히 편해요. 내가 원래 버건디 색깔이 참 잘 봤는데 버건디라서 굉장히 예뻐요.
음.
진짜 많이 신어서 얘는 주름도 좀 많이 갔어.
음.
근데 페이던트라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럼 요거 한번 신어볼까요?
그럴까요?
음. 중간중간에 좀 이쁜 거 신어보자. 음. 약간, 오.
짠! 되게 예쁘지?
진짜 이거 이쁘다.
깔끔하고 특유의 그 에르메스의 그 H 로고가 굉장히 예쁘죠?
음. 음.
짜잔, 짜잔. 예쁘지?
그러네. 굽도 낮으면서 편안하고.
굉장히 편해요. 굉장히.
음.
그래. 이렇게 하고 A. 그 다음에 얘는 마크다운에서 내 얼굴 나왔어?
어떡해. 어.
괜찮아. 얼마나 나왔어?
응?
마크다운 때 산 샤넬 운동화입니다.
우리 마크타운 때 엄청 갔었지.
맞아.
그때 신발 구하기 진짜 우린 힘들었어.
이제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아주 슬퍼.
이쁘다, 이거 분홍색.
얘는 봄, 여름에 진짜 많이 신는.
샤넬이라고 어디 써 있어?
여기?
아, 여기.
안쪽으로?
밖에는 없고?
뒤에. 뒤에 있고 바닥에 있어.
음.
짠. 굉장히 많이 신어서 이것도 때가 많이 탔어요.
이쁘다.
근데 빨기가 힘들어.
음.
안에가 다 가죽이야. 가죽이라 빨 수는 없고 그냥 이렇게 털어가면서 신어야 돼요.
음. 음.
진짜 이거는 봄, 여름에는 진짜 편하고 어디든 이것도 잘 어울리는 그런 운동화.
음.
그리고 얘는 펜디에서 산, 얘는 매치스 패션에서 내가 직구한 거야.
음. 음.
20만 원대로 굉장히 싸게 샀죠.
이쁘네.
진짜 이것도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는 여름에 샌들로 굉장히 많이 신는, 이게 뭐더라? 버그? 벅스. 무슨 라인이었어. 까먹었어. 이 눈. 여기 있어요. 이 라인.
눈? 눈이 어딨어?
이게 눈이야. 이게 무슨, 이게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나요.
오, 그게 눈이구나.
얘 모델이 따로 있는데.
어.
짠, 요거.
이쁘다, 이것도.
그치? 얘도 굉장히 잘 신었어. 그리고 얘는 마놀로 블라닉에서 산 앵클 부츠예요. 굉장히 높아.
오.
높은데 굉장히 편해.
어.
마놀로 블라닉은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음.
세모.
이것도 세일해서 산 거지?
이것도 세일해서 60만 원대에 산, 굉장히 편합니다.
음.
굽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야, 먼지 좀 털어야 되겠다.
그러게. 굽이 굉장히 높은데도 굉장히 편해요.
몇 센치야?
얘는. 이거 9cm? 9cm에서 10cm 될 거예요.
오.
근데 정말 내 신발 중에 가장 높은데도 굉장히 편해서 오랫동안 신을 수 있는.
음. 음.
그리고 얘는 페라가모.
음.
이것도 마크다운에서 산 거예요.
아, 페라가모 매장 가서 산 건가요?
페라가모 매장에서 현대백화점 마크다운 할 때 얘는 한 7cm.
음. 잘 샀네. 오.
이거는 얘도 봄, 여름에 엄청 많이 신는데 색깔이 되게 특이하지.
진짜.
특이하고 예뻐요.
이 무늬도, 가죽 무늬도 특이하다.
약간 파이톤 무늬. 파이톤.
음, 음,
파이톤. 색깔. 그리고 얘는 비윤의 마놀로 블라닉입니다.
왜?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언니한테 양보했어.
아니, 뭐야, 이거. 그렇지, 나한테 양보했지. 내 거 되지, 내 거.
부들부들. 나 진짜 큰맘 먹고 여기서 마놀로 블라닉에서 신발을 샀지만 플랫은 꼭 한 사이즈 up해서 사야 된다는 거.
음,
내 사이즈로 샀다가 한 시간도 못 걸어.
음,
이거는. 발이 뻐개질 것 같아요.
음, 음,
꼭 신어보고도 맞는다 싶어도 아유 걸어봐야 돼. 들어가긴 들어가.
음,
절대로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음.
아, 아쉬워. 이 레탄.
초록색 이쁜데.
그치, 이거 스톤이 화이트예요.
음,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초록색의 화이트라서 진짜 예쁘지.
음, 내가 신으면 되지.
내가 신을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얘는 여주 아울렛에서 샀던 페라가모에서 산 바라 슈즈예요.
음,
제일 기본이지.
이쁘다.
이거는 진짜 몇 년, 한 10년 됐어.
어, 이거야말로 스테디잖아.
얘는 여기에 송치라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느낌.
유행도 안 타고 되게 좋다.
고급진 느낌이고 굉장히 편해.
음, 맞아.
이게 진짜 페라가모 신발은 여기 이 마감이 굉장히 편해요.
음,
어디 하나 긁히는 데가 없고 이 뒤축도 이거 신고는 물집이 한 번도 안 잡혀봤어.
음, 맞아. 페라가모 신발이 편하긴 편해.
제일 편해. 편한 건 제일 편해, 솔직히.
진짜.
얘가 진짜 편하고 얘도 여주에서 샀던 거다.
음,
얘는 가장 기본. 아, 좀 지저분하네.
어디?
<laughs> 발이.
아니야. 그렇게 지저분하다.
구찌 호스빗이 시그니처가 있고요.
어, 요즘에 이 시그니처가 다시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벨트도 있고. 요즘 이런 신발도 있던데, 참.
그리고 여기 그런가?
어, 이걸로.
나는 앞서갔던 건가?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구찌 구찌 엠보가 있어.
아, 그러네.
잘 보여?
이쁘다.
응, 구찌 구찌 엠보.
오.
색깔도 특이하고 open toe라서 여름에도 신기 좋고 가을 겨울에도 신을 수 있어요.
그러네. 이쁘다. 이게 플랫이지.
플랫이라 굉장히 편해.
그렇군.
플랫이고 요거는
어떻게, <laughs> 내 신발.
언니 신발?
응, 응.
요거는 이제 프라다에서 샀던, 얘도 markdown 때 산 거야. 얘는 이제 백화점에서 샀는데 markdown 할 때 진짜 편하고 프라다 신발도 이 앞코가 굉장히 잘 빠졌어.
음, 음. 잘 샀다. 음,
그래서 너무 잘 신는, 어느 옷이나 잘 어울리는 색깔에 진짜 편해요.
음, 음, 음.
바닥을 따로 덧대진 않았습니다. 편하게 신으려고.
그러네.
굉장히 좋아. 근데 좋은데 하나 더 사고 싶더라고. 그래서 굉장히 편하고 이쁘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어.
그러네. 이쁘고. 하트도 이쁘다. 귀엽다.
마크다운으로 사갖고.
그때 얼마였어?
40만 원대였나? 그 정도?
음. 괜찮네.
응. 그리고 그럼 내 신발은 이제 끝인가?
여기도 있잖아. 부츠.
아, 맞다. 내 디올 부츠. <laughs> 얘는 진짜 겨울에 얼마 신지도 못한.
음.
얘는 디올에서 산 부츠인데
음. 음. 근데 디올이라고 모르겠어.
여기 하나 있어. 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그러게 아무도 몰라.
신으면 굉장히 예쁘고 반짝반짝 빛도 나는데 얘는 내가 해외에서 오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매장에 갔다가 내 사이즈가 없어갖고 한 몇 달, 한 달 반 걸려서 받았나?
음. 음.
여름 비스무리할 때 사갖고 겨울 다 돼서 받은 것 같아. 근데 굉장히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뻐?
좀 특이하지?
음.
이거 한번 내가 신어볼까?
특이해. 한번 신어봐.
한번 신어봐야 되겠다. 얘는 또 신으려면은 앞코가 굉장히 뾰족하잖아. 난 이런 뾰족코를 좋아하거든.
음.
짠!
어, 이쁘다. 되게 잘 어울린다. 청바지랑 잘 어울리네.
그치. 청바지랑도 어울리고 요런 니트.
음.
이 니트 소재잖아.
음.
니트 소재 앞코가 굉장히 뾰족하지. 근데 이 뾰족한 걸 굉장히 좋아하지.
음. 넌 진짜 뾰족한 걸 좋아하는구나. 하긴 너 옛날부터 뾰족한 걸 좋아했어.
그렇지. 뾰족한 거.
음.
짠! 어때? 이뻐?
이뻐.
괜찮지?
세련돼 보여.
응.
음.
이게 가죽도 반짝반짝 빛이 나갖고 아주 예쁩니다.
그러네. 빛이 나는 가죽 아주 좋다.
응. 자, 이렇게 해서 내 신발은 끝이다.
그래? 그럼 내 거 이제 소개해줄게.
네.
자, 1부 여기서 끝.
끝. 자,
자, 2부 이건 내 거 언니 신발. 아까 동생 신발 했는데 지금 언니 신발.
언니 신발 컨텐츠.
자, 내가 우선은 가장 많이 신고 다니는 거.
응.
구찌. 이거는 아마 누구나 다 있을 거야. 이거는.
더 앞으로 내봐봐. 응.
누구나 다 있어. 나는 꿀벌 이걸 샀어.
제일 기본 라인.
되게 오래 잘 신어. 그래서 이거는 진짜 휘뚜루마뚜루야.
음. 음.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 그래서 나도 하나 더 사고 싶긴 해.
진짜. 음.
이거 진짜 스텝이야.
이거는 어디에든 다 어울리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한번 그러면 어디에든 어울리니까 한번 신어볼까?
음.
이 바지랑도 어울릴까?
홈웨어.
홈웨어. 그치?
이쁘네.
잘 어울리지?
응.
어때? 잘 어울리지?
어. 이쁜 것 같아.
그치?
응. 진짜.
자, 그럼 이거는 이제 자, 또 구찌 신발. 난 구찌.
언니 구찌 신발이 많고. 와, 이쁘다, 이 딸기.
이쁘지? 이 블로퍼. 이 블로퍼도 내려. 블로퍼도 되게 이뻐. 이거 좀 간지나는 것 같아.
맞아.
봄, 가을에 신으면은 그치?
오, 이쁘다.
진짜 예쁘다.
간지나지?
딸기가 아주 상콤하고만 상콤해.
그치? 이거 되게 아껴 신고 있어.
응. 하얀색이라 진짜 아껴서 신게 되겠다.
맞아.
어.
흰색 신발은 그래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거는 제일 오래된 구찌.
어, 마몽 아직도 나오잖아 이거.
아마 이거 내가 제일 처음 샀을걸, 구찌에서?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이 라인 아직도 나오고 가격 계속 오르지 이것도.
이쁘지? 너는 뾰족코인데 난 둥근 코.
그러네. 언니는 둥근 게 맞네.
응, 난 둥근 코야.
와. 굽도 적당히 입고 예쁘다 이건 진짜.
예쁘지?
이건 지금도 예쁜 것 같아.
뭐지? 내 발목 왜 이렇게 두껍게 나오냐?
아니야.
자, 그리고 그다음에 구찌는 이 세 개밖에 없네. 내 구찌는? 그리고 이제 디올. 디올 운동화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것도.
그치? 이거 품절, 품절. 그치?
음.
되게 이뻐.
벨벳.
응.
벨벳으로 된 핑크색.
그래서 이것도 어디나 다 잘 어울려.
음.
역시 밝은 색이 무난무난하게 신을 수 있는 것 같아.
맞아. 밝은 색이 이긴 이쁘다.
그리고 나는 이 페라가모. 내가 이거 처음 페라가모에서 산 신발이 이거야. 이거는 여주 아울렛에서 산 거야.
어. 음.
이거 되게 편해.
진짜 이쁘네 이것도.
이게 약간 이제 앞뒤로 이런 스타일이야. 이렇게.
음.
그래서 신을 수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 예쁘다 이것도. 딱 로퍼 같은 스타일의 기본.
그치? 이거 기본 스타일이야.
음.
근데 뭔가 발이 짧아 보인다. 뭐지 이거?
아이 위에서 잡아서 그래. 원래 그래.
야! <laughs>
응.
어때? 응.
응. 예뻐 예뻐.
괜찮아?
응.
응. 근데 자주 요즘 나갈 데가 없어가지고
그러게 나갈 데가 너무 없어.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것도 신고. 그래서 페라가모 입고 그다음에 내 마놀로는 이거야.
내 많아. 언니랑 같이 가서 둘이 하나씩 샀는데 결국 언니는 두 개가 된 매직.
맞아. 난 이거.
얘는 색깔이 뭐야?
이거 네이비?
어, 네이비.
네이비인데도 맞아.
실크라서 좀 조심조심 신어야겠다.
실크라 약간 좀, 뭐가 묻은 것 같아. 조심조심. 하고 그다음에 여기 또 페라가모.
이건 내 거랑 비슷하다.
맞아. 이거랑 비슷한 거야.
언니는 굽이 있는 거.
응. 난 대신에 그게 없어. 이거 뭐야? 봐라?
리본. 음.
없어.
음.
무난한 스타일이야. 그래서 페라가모인지 몰라 사람들이.
무난하네요. 그럴 수도 있겠다. 오, 그 생각은 못했네.
그리고 이거는 여주에서 산 토즈 신발. 이거 진짜 편해.
앞쪽으로 이렇게 내줘. 응.
여주 토즈.
어. 샌들 언니 이거 진짜 여름에 엄청 많이 신었잖아.
맞아. 이거 되게 많이 신었어. 이거 진짜 발이 편한데 토즈 디자인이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
응.
그래서 다음에 또 사려고 했는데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 디자인이.
음. 근데 T-strap이 원래 예쁜 것 같아. 그치. 이거만한 게 없었어.
근데 요거 이뻐.
그치?
굽도 적당하고.
음. 진짜.
진짜 편해. 반바지랑도 잘 어울려.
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네, 루이비통 운동화.
응. 와, 이거 진짜 이게 제일 신상인가 언니야?
이게 요 근래 올해 맞다.
올해 아니 작년 2020년
오, 맞다. 작년 맞다. 작년 2월에 샀나?
유일하게 샀다. 유일하게.
맞아.
코로나 때문에 그 뒤로 백화점을 못 갔어.
이거 사고 끝이었어.
허, 이게 마지막으로 산 거네 진짜.
아, 맞아. 그럼 마지막 신발이니까 이거 한번 신어봐야지.
그래요?
어때?
예쁘다. 이건 패브릭이지. 아니 패브릭이 아니라 캔버스.
캔버스야.
캔버스라 가죽이 아니라 되게 편하고 닦기도 편하고 예뻐 얘도 진짜.
그래서 이것도 맞아, 편해. 뭐 묻어도 금방 닦일 것 같아. 그치? 밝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헉, 와, 여기 굽이 아주 이쁘네요.
그치?
앞에 루이비통 로고가 아주 빡빡.
그치? 이건 내가 바로 루이비통이다. 이거지 바로.
그러네. 예쁘다.
그리고 그다음에 또 이거는
아, 앞쪽으로 좀 내줘봐봐.
내가 이제 맞아.
이거 언박싱 한번 했었잖아, 언니야. 앞쪽으로.
백화점에서 못 가가지고 인터넷에서 싸게 세일해가지고 샀는데 나 신상이긴 한데 육수에서 샀거든?
응, 응. 맞아. 그러네. 이것도 신상이네. 로저 비비에.
솔직히 조금 인터넷에서 사는 게 좀 그래. 왜냐면은 봐봐. 달라 여기가. 무늬가.
로고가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짝짝을 깎아준. 나 이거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
그 뒤로 우리가 비싼 건 절대로 직구하지 말자.
그렇지. 나 절대 직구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이것도 100만 원이 넘는 건데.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그러게 말이야. 그리고 여기 뭐 튀었는지 원래 이랬는지 좀 벗겨졌어.
그러게 진짜 속상하겠다.
그래서 좀 그래.
그래도 예쁘다.
이것도 100일 동안 건데 이 짜증스러워.
원체 비싼 거였는데.
맞아.
얘는
패스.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페라가모.
급도 적당히 있고 예쁘다 얘도.
그치?
언니 코는 거의 대부분 정말 둥근 코네.
<laughs> 나 둥근 거. 자, 페라가모. 둥글어, 둥글, 둥글. 어때?
예쁘네 이것도.
이것도 괜찮아, 이것도.
앵클 라인.
맞아. 여기 이 부분이 이쁜 것 같아.
진짜 예쁜 것 같아 진짜.
그치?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요 부츠.
얘가 제일 예쁘다 진짜.
이제 이게 두서없이 막 설명하는 것 같아. 와, 이거는 작년에 샀나요? 재작년?
작년에 나 아까 이 디올 부츠랑 언니 이 로저 비비.
재작년.
재작년이지 19년도 2019년도.
그치, 그치. 로즈비비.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 아직도 나와 이 디자인은.
그치? 이게 되게 고급스럽지 않냐?
스테디셀러 완전 예뻐.
이거는 어디를 신어도 다 고급스러운 것 같아.
다 예쁜 것 같아.
그치? 이거 너무 잘 샀어.
색깔도 엄청 잘 어울리고.
이게 제일 비싸. 신발, 내가 갖고 있는 신발 중에.
그런가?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이게 제일 비싸.
아니지. 저 마늘로 아니야?
아니, 이게 더 비싼 거야.
마늘로? 그래? 이쁘다. 역시 부츠라 더 비싼 건가?
그치? 그래서 잘 샀어.
이쁘네. 로저 비비에가 진짜 이쁜 건 이제 알았어 나는.
그치?
나도 로저 비비에 건 없는데.
그래서 자, 신발 소개 다 끝났나요?
네, 한번 풀 샷으로 찍어볼까요?
그래요. 이거는 잘 신고 다니는 크록스.
크록스! 크록스가 짱이야 근데!
<laughs> 자, 그래서 신발을
따라라라다, 따라라라다.
정말 많다.
그치? 나도 이게 보니까 많네. 그전엔 몰랐는데 살 때는 진짜 몰랐어.
난 신발장이 있을 때는 하나하나 그냥 하나하나만 꺼내다 신다 보니까 몰랐는데 이렇게 쭉 꺼내놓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네요.
응, 어. 그니까. 나 많이 샀다 생각이 드네. 야, 이제 신발 그만 사야 되겠어.
내가 이렇게 많았었나? 아니, 신발은 신상은 계속 나온다.
하긴 우리보다 더 많이 사면 훨씬 많겠지만.
To be continue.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 다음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방을 소개할게요.
다음 편!
다음 편.